또 왔지. 오늘 시간이 되면 또 오늘은 우리 쉬는 날이라, 집사람 쉬는 날이라 같이 내가 좋아하는 동태탕 먹으러 왔습니다. 아, 변함없는 맛집이야. 기분 좋아. 작아도. 그냥 할머니 앞에 정리 좀 하면 좋은데 내가 해주고 싶어도 해줄 수가 없다. 남의 집이라서. 너는 어? 태어나서 처음으로 식당에 와보지? 예, 할아버지 단골 식당인데, 좋아하는 식당인데. <laughs> 안전하게 있어야 돼. 알았어? 똥태알이 싱싱해서 좋답니다. 아, 맛있겠다. 어제 술을 먹었어야 되는데. 손님들 온다. 아, 오랜만에 또 어머니, 필리핀에 있는 어머니 집을 한번 봐야 됩니다. 관리도 해야 되고. 그래서 여기도 바닷가 쪽이라서 또 둘러보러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이쁜 강아지가 멀미나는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데 또 데리고 갑니다. 어쨌든 날씨가 좋은데 먼지가 좀 있어 보이는 날씨. 그래서 여기 와보면 이제 거북선이 거의 다 만들어졌네. 조금 더 남았다. 어, 오늘 꽤 바람이 좀 있네. 시원한 바람 맞으러 왔으니까 시원하지. 바람 맞지? 꽤 큰 바다지.
바다에서 어, 이거를 보지. 좋지? 시원하지? 시원하지? 오늘은 처음 와보는 식당에 이제 왔습니다. 오늘 기록을 한번 남겨봅니다. 어. 요거는 소고기 모듬. 나는 돼지고기를 좋아하는데 일단은 소고기 모듬 먼저. 한우 모듬이 있고 돼지고기도 있고. 청 정갈하게 해놓은 거라. 사장님 소주 내가 가져가면 됩니까?
또 어떤 거 드릴까요?
좋은 데까지 할게.
다른 몇 개 준비해 드릴까요?
잔 두 개 있으면 됩니다. 겸손하게 차돌부터
이건 그냥 단순히 쑥 넣어가지고 하는 건가?
일단 먹어보자.